운명인가 Sicilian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Sicilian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자, 우리 함께 만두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두, 만두,
만두, 만두, 예, 만두, 예. 약간 제정신이 아닌데 내가 전혀. 자, 우리 모두 가슴속에 만두 하나씩은 품고 살잖아요. 내 꿈의 만두가 터지기 전에.
제가 할까요?
좋아요. 자, 다시 만두를 배워보도록. 너 왜 날 불쌍하게 쳐다봐!
파이팅!
자, 손을 이렇게 하시고 하나, 셋, 넷.
손을 이렇게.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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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오케이.
아, 좋습니다.
좋아요. 2층도 시작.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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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자, 다 같이 시작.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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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아,
그냥 하면 재미없잖아요. 만두가 그냥 하면 재미없으니까 말도 막 꼬인다. 자, 이 마음속에 품고 살던 그 만두를 표현해야 하는데 그냥 이러면 재미없으니까 뭔가 자신만의 독특한 만두를 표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파이팅!
굳이 여기에 갇히지 말고, 자, 만두를 표현해봐. 하나, 둘, 시작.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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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오케이. 자, <laughs> 시작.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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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아, 이걸 갑자기 이렇게 시키시는 게 어딨어?
너 굉장히 부끄러워한다. 자, 그럼 다 같이 표현해보는 거예요. 시작하는 거야. 잠깐만, 타임, 타임, 타임. 반짝반짝을 배우지 않았잖아. 반짝반짝!
반짝반짝.
자, 반짝반짝.
왜 이래?
자, 왜 이래? 뭘 왜 이래? 원래 이래? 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오른손 할까요? 왼손 할까요? 마음에 드는 거 하세요.
네.
뭐 흔들 게 딱히 없으면 발을 흔드셔도 되고요. 머리를 흔드셔도 돼요. 몸을 흔들어 볼까? 자, 몸을 흔들어 보세요. 하나, 둘, 시작! 반짝반짝, 시작! 반짝반짝, 오케이. <laughs> 잘한다. <laughs> 그러는 거예요. 자, 이제 실전입니다. 우리는 실전에 강해요!
오늘 우리 스콜
하나, 둘, 하나, 둘, 셋,
쿤만두 콜롬비아 집사
No, 이탈리아, 러비, 홀리,
What the very Delicious. 냠냠냠냠 군만두. Yeah.
자, 이제 정말로 하는 거예요. 각자의 마음속의 만두를 표현해 봅시다.
아까 그거 해야 돼.
시작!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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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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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우노 만두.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girl.
자, 흔들리고 싶은 곳을 흔들어!
한 번 더.
흔들어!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내가 오늘 다 할 거야! <laughs> 일어서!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sonny boy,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천사.
Mio Dio, mamma mia, 안 돼요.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너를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뛰어 뛰어 뛰어!
미오 프라텔로 그렇게 불러주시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돈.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 끝나지 않았어! 자, 적당히 하라고? <laughs> 그래, 이 적당히 하는 게 잠깐.
아까 홍삼을 드시더니
홍삼, 그래, 홍삼을 먹었지. 자, 잠깐 떨어져 봐. 발 부딪힐 수가 있어. 사고 나면 아프잖아.
아, 그치. 거리두기 거리두기. 그렇지.
자, 이 정도에서 자, 알아?
알고 있어요?
너도 알아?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했다가 가는 거 알아?
네.
오, 그래, 자, 해보자. 감사합니다. 건강이 최고. 자, 시작.